아, 10층입니다.
제일 높은 데다.
꼭대기, 꼭대기.
제일 높은 데다. 와.
자, Connect.
Connect room.
Connect 들어오세요.
열로 들어가 보자 일단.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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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nect room.
자, two bed고요.
와, two bed.
Yes.
오, two bed is cool. 오, 똑같은 구조, same, same. Same room.
여기가 원래 ocean view인데 지금 밤이라서 안 보이겠다.
와.
앞에 보이죠? 워터파크.
네. 오.
가만 있어봐.
와.
한 사람은 어디서 자야 되냐?
한 사람 extra bed.
아니, 한 사람 이거 두 개 연결해서 <laughs>
아, extra bed 해.
Extra bed.
이거는 그러면 한 명만 뽑으면 돼.
한 명 뽑으면 돼요.
이거 다 똑같으니까 침대가.
좋다. 좋다.
이거 한 번 더? 아, 던지기 안 해. <laughs> 지가 잘하는 거라고.
이거 어때? 틀자마자
인원수?
사람 몇 명 있나 그냥 리얼로.
TV 틀어서 사람 수 나오게 할래?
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나 저거 할 걸! 나 저거 할 걸!
1, 2등이 한 방 쓰고 3, 4, 5등이 한 방 쓰는 거야.
아, 그래.
화장실을 이제 3명 쓰냐.
아, 그렇지. 다르지.
그러면 대형 먼저 하러 갈까?
아, 대형이 쌌으니까.
아니야.
아니,
우리가 그런 게 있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1등부터 선택권이 있지, 그래. 채널 선택권.
뭐 2등. 자, 내가 정할게요. 1등이니까. 선택을 1등부터 해요.
오케이.
그리고 트는 건 꼴등부터 틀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제가 써놓을게요.
숫자 5를 제일 좋아해서 15를 하겠습니다.
15.
유나가 이제 곧 16살이 되니까 16.
16번.
16.
16.
큰아들이 고등학교 입학하니까 17, 17번.
저는 5번 하겠습니다.
채널 S.
S. O.
채널 S를 위해서.
5번. 11번.
오.
됐습니다. 사진 찍을 준비하시고요. 저번처럼 사람만이지 외계인 안 되고
외계인 안 되고.
만화 안 되고.
만화 안 되고
채널이 아예 없으면.
없으면 빵빵이지.
빵빵이지.
최악이다 그거.
자, 그럼 저부터 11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11번.
하나, 둘, 셋. 아, 두 명. 야, 두 명 괜찮아.
두 명 괜찮아.
두 명이야?
괜찮아.
아, 두 명이네 또.
괜찮아.
두 명 괜찮아.
두 명.
아, 진짜 두 명이야.
많아. 이런 거 나오면 끝이야.
자, 5번 갑니다 이제. 진짜 제 갑니다. 갑니다. 5 채널 S.
넘었을 때부터 하나 하시는 거야. 하나, 둘, 셋.
빵이야, 빵. 또 만화 나와.
왜 많아야?
방금 만화 뭐냐 근데?
만화 채널이 아닌데 만화가 나왔어.
만화 채널이 아닌데 만화가 나와서 놀라셨죠?
와.
만화가 나오고 바뀌었어.
어.
색도 바뀌었어.
근데 딱 타이틀 걸려버렸어.
오. 자, 태경아, 아빠 좀 도와줘.
너 17번이야.
우리 태경이 고등학교 입학 축하하면서 17번 우리 아들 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야!
왜 아들?
열.
태경아 미안하다.
야!
너의 운명에 상관없어. 아빠 운이 나쁜 거야.
일단 5번 틀어.
와, 최악.
왜 애기 얘기를 했어?
태경아, 너의 앞날은 밝을 거야.
16번.
아,
세윤이 다음 세윤 16번입니다.
은하야.
아니.
은하야.
16번 위험하다. 17번 밑에야.
은하야.
그러네. 연속은 아니겠지.
마지막 중학생 잘 보내라. 은하야, 마지막 중학생 1년 동안 잘 보내라. 16살 축하한다.
오, 과연. 그럼 일단 대영.
자, 내가 15지.
15도 위험해.
자, 15 간다.
15, 15, 15, 15.
자, 15가 15가. 5, 3, 15. 5가 3개. 내가 5를 제일 좋아해. 10.
5! 과연! 과연 지식이냐?
즐거운 상상 채널 S.